네. 네 번 울었어! 그렇지, 네 번 울었어! 간다, 이씨! 간다, 드디어! 아, 우리 변피 많이 당했지? 아, 이거 띄워야 되는데, 이거. 우리 많이 당했잖아. 이거 여러분들, 우리 혈원들 인형 마법님 보이면은 아데나 막 줘야 돼. 이거 만약에 인형 마법님이 막 대놓고 막 돌고 오면 아데나 부족해. 마돌이랑 막 사야 되니까 랩도 못 올려. 꼬장 피고 댕기면. 이거 어차피 뽑으면은 최대한 할 때까지 해야 되거든. <laughs> 변반 나오기 전까지 겁나게 꼬장 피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잠도 안 자고 렙업 할 시간이 어딨어. 꼬장만 계속 피해야지. <laughs> 어? 변반 풀리면 그다음부터 끝나는디. 자, 일단 이걸 띄워야 됩니다. 영웅 성장 물약 요걸로 띄우겠습니다. 일단 이거 다 찾아야 되잖아. 10만원, 20만원, 30만원, 아니 20만원, 30만원, 35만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35만원으로? 여기 창고에는 또 없지? 보조로 띄워달라고요? 보조로? 각인템 이동 안 되면 어떡해 근데. 세이프 체인지 242개 들어가네. 야, 씨. 한 번 도전하는데 10만원이 넘어가네. 세 번 만에 띄워야 돼? 인형 마법님 어디 갔어? 대답이 없어 왜? 나보고 이 세 번 만에 띄우라고? 확률이 10%인데? 4번 실패했다고요 지금? 이거 확률 한번 봅시다. 젖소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인형마법님이 맨날 젖소 데리고 오는데 젖소 빨리 데리고 와 빨리. 젖소 데리고 젖소. 25%네? 확률이 이렇게 높은데 벌써 50만원 무과금 됐다고? 내가 그 6펜던트 띄울 때 25%였잖아. 한 방에 떴잖아. 젖소 좀 데리고 빨리. 젖소 좀 데리고 봐. 이거 25%면은 잘하면 뜰 수 있어. 10만원씩 해갖고 가능성이 좀 있어. 성장 물약은 왜 하나도 없지? 한두 개 있을 법한데. 하나 까보고. 아, 휘장? <laughs> 휘장 39%? 빨리 여러분들 젖소 좀 데려봐. 여러분들 재미난 거 보고 싶으면 젖소 좀 데려봐요. 여러분들 젖소 빨리 찾아와. 젖소, 젖소. 이거 세 번밖에 도전을 못해. 이 각인이라 이거 창고 교환 아마 지금 이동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 캐릭으로 뽑아야 될 것 같아.
보조 캐릭은 지금 없지. 보조 캐릭으로 뽑으라고 그랬거든? 근데 이게 말섬이잖아. 여기 없어 아예. 물약이. 어떻게 이렇게 성장 물약을 알뜰하게 다 썼지? 먹었나? 남은 거는? 하나도 없어 인벤토리에. 빨리빨리 젖소 데리고 와, 젖소 데리고 와. 인형 마법이 빨리 젖소 데리고 와, 젖소. 우리 많이 당했어 진짜. 이거 세이프 242. 빨리 젖소 데리고 와라, 젖소. 젖소를 과연 누가 배달해 줄 것인가? 한 방에 끝내자, 한 방에. 25% 근데 25% 좀 찌꺼분하다. 근데 25%면 의미 없는 확률이라도 우리는 도전하죠. 예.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 우리 띄울 수도 있어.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거 띄워야 돼. 이거 띄우고 나 지창 7지창 만들고, 인형마법님은 겁나게 꼼짝 <laughs> 젖소 찾아다니고 있다. 과연 띄울 수 있을 것인가? 한번 갈까? 어? 맛배기로? 일단 한번 가고 시작할까? 단 3번 만에 띄워야 돼. 25% 확률을 단 3번 만에 뚫어야 됩니다. 일단 현재까지 지금 50만원 무과금 됐어. 3번 뜰 확률이요? 75%는 아니지. 25%가 3번 반복되는 거라서 뭐 안 뜬다고 봐야 됩니다. 이 적들 있는 거 봐봐. 이 젖소 그냥 기란말에 있는 젖소 다 죽이고 댕길지도 몰라. 확률이 계속 올라가는 중이라고요? <laughs> 어? 젖소 찾았어? 거구 왔네, 거구 왔네. 지금 오고 있나봐. 젖소가 오고 있다. 기대해라. 어? 젖소가 4번 울리면은, 4번 울면은 안 뜰 것도 뜬다. 어? 기대해라, 두두두. 적들 긴장해. 이거 띄우면 또 인형 마법이 갑자기 전장이 또 출동한다. 잠 못 자. 이제 하루 종일 변피할 거야, 그냥. 깨 있을 때는 항상 변피야. 잠 못 자는 거야, 이제. 밤낮. 맨날 날 새고. 젖소 어디쯤 데리고 왔어? 아, 죽였다고? <laughs> 젖소 죽였다고? 아니, 행운의 젖소를 죽이면 어떡해. 보니까 러시아인데 죽이면 어떡하냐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방에 띄우고 싶다. 제발 한 방에 띄우고 싶다. 세이프 체인지. 아, 왜 칼마크가 안 뜨냐? 나 칼마크로 하고 싶은데. 칼마크로 하고 싶어, 칼마크로. 칼마크로에 뜨더라고. 자, 세이프 체인지 갑니다. 10만원이에요, 이거. 10만원이 조금 넘어가. 10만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왜 또 바뀌었냐, 칼마크에서? 이 제작 누르면 바뀌나봐. 계속 바뀌냐, 왜? <laughs> 칼마크에서 하고 싶다고! 세이프 체인지 갑니다. 아, 여기 누르면 바꾸는구나.
가자! 야씨, 야씨, 한 방에 떠라! 야! 야! 10만원 날라가고. 아, 이건 뽀지도 안 주는데? 준 건가? 242인가? 242? 아, 젖소가 없어서 그래. 젖소가 있어야 뜨는 건데. 두 번째 제작합니다. 이번 칼 표시로 제대로 됐어. 25%입니다. 이거 뜰 거야. 힘을 너무 줬나? 첫 판부터 힘을 너무 줬나? 그럼 이번엔 힘 안 주고 살짝 가봅니다. 얍. 야, 제발! 떠라! 어, 망했어, 씨. 30만원 무과금이야? 25% 확률인데 30만원 무과금 나게 생겼어, 지금. 이거 마지막이거든요? 아이씨, 내 거 지르는 것도 아니고, 이거 원정러시 와갖고 못 띄우면 이건 진짜 안 되는디. 이거 뜨면은 할 게 겁나 많아, 지금. 아, 젖소라도 그럼 딴 데서라도 보고 오자, 우리. 네 번 울음 듣고 오자, 씨. 어디 갈까? 딴 데서라도 좀 보고 오자, 우리. 안 되겠다. 젖소 찾아, 빨리! 캣말, 캣말, 행운의 복돼지! 그렇지, 좋아. 행운의 복돼지. 일단 복돼지 한번 클릭 한번 해줘. 좋아. 은기사 마을에는 젖소 늑대들이 다 잡아먹는 것 같아. 복돼지 두 마리. 좋아. 닭도 있어, 닭. 닭도 있어, 닭도. <laughs> 마지막 한 번이니까 이거 잘 질러야 돼. 느낌이 안 좋아, 지금. 웰던마을. 웰던마을에도 젖소가 있지? 아니, 젖소들 씨가 말랐어. 이거 지금 불길한 징조인데? 젖소가 이렇게 없는 거는? 러시 할 때마다 젖소들이 꼭 출몰을 하는데 오늘따라 왜 없지? 마법사 연구실. 여기도 난쟁이들이 젖소를 다 사륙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늑대들 나오는 데는 없어, 젖소들이. 젖소 찾았어, 젖소 찾았어. <laughs> 좋아. 네 번만 울어줘. 젖소야. 네 번만 울어줘, 네 번만. <laughs> 젖소가 갑자기 말이 없. 한 번. 다시 한 번. 연속으로 네 번 울어줘야 되는데? 한 번밖에 안 울어. 하지 말래, 젖소가. 이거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한 번. 한 번. 젖소가 하지 말래! 네 번 연속 울어야 되는데. 두 번밖에 안 울어. 네 번 연속 울어야 되는데? 젖소가 하지 말라고 그래, 지금. 젖소가 하지 말래. 인형아, 오늘은 아닌 것 같다, 이러면서. 자꾸 한 번밖에 안 우는데? 이 젖소는 두 번밖에 안 울어. 왜 네 번을 안 울어, 네 번을. 밥을 좀 줘야 되나? 밥을 좀 줄까? 두 번씩밖에 안 우는데? 진짜 러시 하지 말라나 봐, 이거. 밥 좀 주자. 1원 줄게, 1원. 두 번밖에 안 울어! 아이고, 씨. 젖소가 안 울어, 젖소가. 이게 네 번 울 때가 있거든? 그때가 타이밍이거든? 겁나 안 우는데, 이거? 지르지 말래. 지르지 말라고 그러는 건데, 지금 계속. 지르지 마! 두 번밖에 안 울어. 예, 소를 숭배하는 토테미즘. 아, 세 번 울었어, 세 번. 네 번 울 때 있는데? 지금 세 번까지 울었어. 네. 네 번 울었어! <laughs> 그렇지, 네 번 울었어! 간다, 이씨! 간다, 드디어! 어? 네 번 울었어. 젖소 울음 네 번 들었어, 지금. 마지막 도전이야. 젖소 울음을 네 번을 들었다. 25% 확률. 네 번. 자, 마지막! 갑니다. 젖소 버프를 받고. 아, 잠깐만. 이게 안 보이잖아, 지금. 보이게 해야지. 뜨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가릴까? 안 보이게? 가자, 마지막이다. 가자. 야, 씨. 제발, 마지막이다. 젖소 버프 네 번! 야! 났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야, 떴어. 야, 떴어! 떴어! 야, 떴어, 빨리! 빨리 이모티콘 뛰어, 빨리 이모티콘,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이모티콘 뛰어! 지금! 지금 띄우라고! 이모티콘 빨리 쏴, 이모티콘 빨리, 이모티콘. 떴어. 이모티콘 쏴요, 이모티콘 좀 쏴줘봐. 이거 영상 편집 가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좀 쏴줘봐. <laughs> 빨리빨리 쏴줘봐. 세이프 체인지 뛰었어, 지금. 야, 25% 확률 뚫었어. 세 번 만에. 마지막에 그것도. 아, 이모티콘 하나씩만 쏴줘, 이모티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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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빡 해갖고 편집각 작게. 이쁜 걸로 막 뛰어봐. 아무거나 막 뛰어, 이모티콘. 하나씩만 쏴요, 하나씩만. <laughs> 막 뛰어, 막 뛰어, 막 뛰어. 막 머리 위로 올라가게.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
자, 이모티콘 쏘시기 바랍니다. 이모티콘. <laughs> 자, 이모티콘 쏴주세요. 이모티콘.
스리빠님 슈퍼채팅 5,700원 감사합니다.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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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쓰리빨리 5달러! 감사합니다. 자, 이모티콘 띄워주세요. 아니, 하나씩만 띄워. 동시에 많이 띄우지 마. <laughs> 동시에 많이 띄우지 마. 이모티콘 띄워주세요. 이모티콘 떴어요, 우리. 30만원에 깔끔하게. 자, 떴습니다. 떴습니다. 젖소는 위대하다. 젖소는 지름신이라니까? 젖소는 지름신? 야, 진짜 마지막에 띄었다, 마지막에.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이모티콘 됐어. 일단 이 캐릭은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배울까? 기왕 배우는 것까지? 방송 화면에서 배워? 방송 화면에서 배우겠습니다. 그냥 바로. 야! 배우고 세이프 체인지를 배웠어요, 이제. 이제 적들 긴장해. 적들 긴장해, 이제. <laughs> 잠 못 자, 이제. 인형마법님 게임 쓰면은 계속 세이프 걸고 다니면 돼, 이제. 카오도 안 돼. 자, 일단 요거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